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미디어 영상학과, 안경광학과, 패션디자인학과 함께한 융합 캡스톤 디자인의 결과물을 소개합니다. 케이스가 여덟 개, 여덟 개가 있는데 먼저 소개해드릴 거는 사각형 모양의 안경 케이스예요. 어, 이거의 두 개의 차이점은 어, 이게 뭐가 박혀있는, 상표가 박혀있는 게 있고 안 박혀있는 거 두 가지의 차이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네 가지는 일반적으로 볼 수 있는 안경 케이스인데 이렇게 이거는 일반 안경테를 넣을 수 있는 안경 케이스지만 이거는 돋보기와 같은 소형 안경을 넣을 수 있는 안경 케이스입니다. 어, 그리고 이거는 입구가 막혀있지 않는 안경 케이스 두 종인데요. 어, 이거는 이렇게 고리 형식으로 되어 있어서 어, 이런 가방에도 매치를 할 수 있는 안경 케이스고, 또 여기 보면 그 포인트가 될 수 있는 것도 있어가지고 그, 그 자주 꼈다 뺐다 하시는 분들에게 좋을 것 같은 안경 케이스입니다. 이거는 안경 그 닦기 주머니로 어, 안경을 닦았을 때 케이스에서 꺼내는 것도 좋지만 빠르게 닦기 위해서 이렇게 당기면은 안경 닦기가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안경을 닦았을 때 아주 편리하게 사용을 할 수 있고 가방에 걸어가지고 사용할 수도 있, 있는 좋은 제품입니다.
이게 맞아? 이게, 이게 맞아? 네. 저희가 다음에 소개해드릴 거는 이제 안경집인데, 이제 파란 색깔 버전 하나랑 가방 안쪽에 이렇게 초록 색깔 하나 이렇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차이점은 일단 색깔이 제일 차이가 많이 나고, 두 번째는 여기에 이렇게 포인트로 tassel 형식으로 되어 있는 건데, 이제 이거는 디자인 쪽으로 좀 더 꾸며서 포인트가 될 수 있도록 해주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이거를 이렇게 안경 지퍼 손잡이 쪽에 달아가지고 이걸 밖에 두는 것보다는 가방 안쪽에 둬서 좀 더 편리하게 찾을 수 있도록 이렇게 도와주는 거고요. 이게 얇은 만큼 가방 안에서 찾기 좀 많이 번거로울 수 있으니까 이걸 아예 여기에 걸어놔서 빨리빨리 찾을 수 있도록 이렇게 여기에 걸 수 있도록 이제 고리를 넣어놨습니다. 다음은 이제 저희가 소개해드릴 거는 안경 닦기 주머니인데요. 이제 안경 닦기 주머니도 가방 안에서 따로 케이스랑 꺼내기에는 많이 번거로울 수 있으니까 여기에 고리 부분에서 이렇게 이것도 디자인처럼 이제 이렇게 포인트가 될 수 있게 가방에 걸어주고, 이제 여기를 잡아당기면 안경 닦기가 나오는데 이제 이걸로 이렇게 안경을 닦을 수 있도록 이렇게 해가지고 깨끗한 안경을 사용할 수 있도록 저희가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이건 다시 이렇게 집어넣어서 깔끔하게 이제 디자인처럼 사용할 수 있도록 만들었습니다.
이렇게 세 개의 학과가 다 같이 참여해서 다양한 안경 케이스를 살펴보았는데요. 앞으로 더 다양한 아이디어를 산출을 해서 더 좋은 결과물을 만들 수 있는 기회가 생겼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